비극의 사이보그, 뇌파 생체 실험과 잃어버린 윤리의 그림자. 서문. 21세기 기술이 발전할수록 인간의 윤리도 뒤따라 변화해야 할 텐데 우리는 과연 평범한 일상을 누리고 있었을까? 오늘의 이야기는 뇌파 생체 실험과 조직 스토킹의 기괴한 미로 속에서 희생된 한 피해자의 이야기를 들려주고자 한다. 무시무시한 사이보그들의 윤리적 무감각이 펼쳐진 기괴한 장면들을 조명하면서 그 사이비 과학의 세계를 엿보자. 가해자들의 집착, 우스꽝스러운 조롱의 대상. 그들은 스스로를 연인의 그리움처럼 여겼다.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자신들만의 세계에 갇힌 채 무언가를 집착하며 피해자를 조종하려는 가여운 시도를 반복했다. 매일매일 피해자의 주위를 맴돌며 마치 할리우드 영화의 악당 같은 연출을 해냈다. 피해자는 전혀 관심이 없으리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듯 가해자들은 그저 집착의 대상이라 착각하고 집요하게 따라다니며 갈수록 더 우스꽝스럽고 기괴하게 행동했다. 조직 스토킹의 뒤틀린 현실. 조직 스토킹은 이들의 비정상적인 집착이 빚어낸 괴물 같은 모습이다. 낯선 사람들이 피해자의 주변에서 속삭이고 큰 소리로 헛소리를 지르며 괴롭힘을 시작한다. 피해자가 특정 장소에 도착하는 순간 마치 사전 리허설이라도 하듯이 준비된 이들이 나타나 같은 방식으로 괴롭힘을 반복한다. 이 모든 것이 실은 뇌파 생체 실험의 결과로 그들은 이미 비정상적인 무리에 조종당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. 전파무기, 비윤리적 괴롭힘의 중심. 그들이 사용하는 전파무기는 단순한 괴롭힘의 도구를 넘어 훨씬 더 음흉한 목적이 내재되어 있다. 뇌파 조종 기술은 피해자의 감정과 행동심리 상태를 왜곡시키며 완전한 자율성을 무너뜨렸다. 이와 동시에 가해자들은 그 기술의 영향을 받아 광적이고 맹목적인 행동을 보인다. 통상적인 사회생활에서 조차 그들의 태도는 이상하고 불쾌한 모습으로 비춰지며 그들은 스스로를 이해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른다. 결론. 공생하는 비극의 구조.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적 통제의 한 방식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